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에서 제공해드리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사 일 아리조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서프라이즈시에 연방 국토안보부가 대형 창고 건물을 매입하면서 용도를 둘러싸고 주민들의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네, 연방 국토안보부 디에이치에스가 서프라이즈시에 위치한 창고를 매입했습니다.
규모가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십일만 팔천 제곱피트 규모의 대형 창고고요. 스위트워터 애비뉴와 다이서트 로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입가는 현금 칠천만 달러입니다.
현금 칠천만 달러요? 그런데 이 시설의 용도가 아직 알려지지 않아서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난 화요일 저녁에 열린 서프라이즈 시의회 회의에는 수백 명의 주민이 모여서 찬반 토론을 벌였습니다.
수백 명이요?
네, 참석 인원이 너무 많아서 시청의 임시 수용 공간까지 가득 찼고 많은 주민들은 밖에서 대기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주민들의 구체적인 우려는 어떤 것들입니까?
한 주민은 우리 지역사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고요. 시설에서 반마일 떨어진 곳에 거주하는 제인 로빈슨 씨는 시회를 향해 이런 일이 일어나게 두지 말라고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물론 찬성하는 의견도 있었겠죠?
네, 일부 주민은 이 시설이 우리 일상을 방해하지 않으며 도시 한복판에 있는 것도 아니다라며 연방시설의 존재를 옹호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시정부는 어떤 입장입니까?
케빈 사토 서프라이즈 시장은 시가 이번 거래에 대해 사전에 통보받은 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음, 연방정부의 프로젝트는 지역 구획법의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시가 이를 막을 권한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군요. 국토안보부 측의 공식적인 답변은 있었습니까?
크리스티 노엄 국토안보부 장관은 해당 시설의 구체적인 용도가 현장 사무소일지 아니면 구금시설일지에 대해 확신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우리는 법을 계속해서 집행할 것이라고 원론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엠비씨 투데이쇼 공동 진행자의 모친인 낸시 거스리 씨 실종 사건 수사가 나흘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새로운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언론사의 몸값을 요구하는 것으로 보이는 쪽지가 전달돼 경찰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쪽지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까?
투산 지역 방송국 등에 전달된 쪽지에는 마감 시한과 특정 금액이 적혀 있었고요. 또 납치범들만 알 수 있는 구체적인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어떻게 조치하고 있습니까?
피마 카운티 셰리프국은 해당 쪽지를 거스리 씨의 가족에게 전달하고 내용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종 당시 상황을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실종된 낸시 거스리 씨는 팔십사 세 고령입니다. 집안에서 혈흔이 발견됐고 현장에는 휴대폰, 지갑, 그리고 필수 의약품 등 개인 소지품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것으로 아는데요.
네, 셰리프국은 거스리 씨가 거동이 매우 불편하며 매일 복용해야 하는 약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약을 이십사 시간 내에 투약하지 못할 경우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단순 실종이 아닐 가능성이 크군요.
그렇습니다. 셰리프국은 그녀가 스스로 걸어나간 것이 아니며 납치된 것으로 믿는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사건 해결을 위한 노력도 이어지고 있죠.
네, 범죄 신고 기관인 팔팔 크라임은 용의자 검거로 이어지는 정보에 이천오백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녁 여섯 시 투싼의 세인트 필립스 인 더 힐즈 성공회 교회에서 거스리 씨의 무사귀환을 기원하는 촛불기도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가족들의 심경도 전해주시죠.
딸인 사바나 거스리 씨는 현재 아리조나에 머물고 있습니다. 월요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어머니의 무사귀환을 위해 기도해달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치과를 선택하기 어렵죠? 건강한 치과가 건강한 치아를 만듭니다. 신뢰할 수 있는 에스케이 치과.
문의 및 예약 사팔공 삼사오 오오이공.
이번에는 교육계 소식입니다. 메사의 한 학교 교육보조원이 미성년자 착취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네, 메사에 위치한 엠파워 아카데미의 교육보조원인 이십사 세 도미닉 세테가 미성년자 성착취 및 유인 혐의로 이월 삼 일 체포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혐의를 받고 있습니까?
경찰에 따르면 세테는 수개월에 걸쳐 십사 세 남학생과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체 사진 등 부적절한 이미지를 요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발각된 겁니까?
학교 관계자들이 학생과 세테 사이에 부적절한 문자 메시지를 발견하고 이월 이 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 후 조치는 신속하게 이루어졌나요?
네, 신고를 받은 경찰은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학교 관계자와의 면담을 거쳐 바로 다음 날 세테를 체포했습니다.
주의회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재정 위기에 처한 임차인들을 돕기 위한 긴급 임대료 지원 법안이 논의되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초당적인 긴급 임대료 지원 법안, 하원 법안 이공팔이가 하원에서 심의 중입니다.
어떤 내용의 법안입니까?
투싼 출신의 알마 헤르난데즈 주 하원 의원이 발의했는데요. 예상치 못한 재정난을 겪는 아리조나 임차인들에게 총 오백만 달러를 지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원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됩니까?
임대주택에 열여덟 세 미만 자녀가 한 명 이상 거주해야 하고요. 해당 주택에 최소 십이 개월 이상 거주했으며 임대료가 두 달 이상 연체되지 않은 상태에서 재정적 비상 상황에 직면한 경우입니다.
네, 요건을 충족하면 어느 정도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까?
자격이 되는 신청자는 최대 두 달치 임대료 또는 오천 달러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법안의 가장 큰 특징은 신속성이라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아리조나 다가구 주택협회에 따르면 이 법안의 핵심은 신청 후 오 일 이내에 신속하게 지원 여부가 결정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이런 지원 요청이 많은 편인가요?
네, 피닉스시 관계자에 따르면 시는 연간 약 백만 건의 임대료 또는 공과금 지원 요청 전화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아리조나 기업연합이 데이터 센터 세금 혜택 폐지 계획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네, 육십오 명의 기업 및 산업계 지도자들로 구성된 연합이 케이티 홉스 주지사에게 서한을 보냈습니다.
데이터 센터 개발에 대한 인센티브 철회 고려에 대한 우려를 전달한 겁니다.
기업 연합 측의 주요 요구 사항은 무엇입니까?
연합은 주 정부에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비용 구조, 그리고 개발 및 경제적 영향에 대해 더 큰 공공적 명확성을 제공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세금 혜택을 유지해야 한다는 논리의 근거는 무엇인가요?
서한에서 이들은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컴퓨팅 등으로 인한 급격한 변화 속에서 데이터 센터가 경제 경쟁력과 국가 안보의 기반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가 제공해드리는 이월 사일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